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동묘 쪽이라고 해야지 맞겠죠? 네, 동묘역.
잘 몰라요. 네.
<laughs> 동묘역 근처에 있는 뽑기샵인데요. 뭐 특이한 이 행운의 랜덤 박스 처음 보는 뽑기네요.
그죠, 그지네.
네, 랜덤 박스 뽑기가 있어서 한번 <clears throat> 픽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게 뭐 랜덤 박스인데 랩도 좀 쌓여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안에 인형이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죠?
그쵸? 모르죠? 그런 재미로 하는 뽑기인데 뭐 아마 탑을 쌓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탑 쌓으면 한번 두세 개 뽑을 수 있을라나?
음,
잘 모르겠는데, 아니 탑을 만약에 쌓고 그럼 이제 없으니까 박스들이 1,000원 해볼까요?
요, 자신감. 그치, 그치. 해봐.
아니면 그냥 바로 10,000원 해볼까요? 1,000원 해볼까요?
전해보고 하자. 응. 자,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거 뭐
딱 잡아봐, 그냥 일자로.
일자로?
응. 잡고.
탁! 요런 식으로
응.
여기가 놓는 범위네.
눈이 진짜 저기네. 야, 그럼 탑을 이만큼 써야겠다, 야.
그러면 그렇죠. 다 들어가도 되겠죠? <laughs> 해볼까요 한번?
응. 해보자.
뭐 또 이세 뽑기는 또 도전하는 맛이 있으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여기 있는 거, 아니다. 여기 있는 거 건드릴까?
그래.
자, 오, 잘 들어갔네요.
오, 잘 들어갔다.
이렇게 잡으면 아마 베스트지 않을까?
그치. 오.
이거 탑을 좀 쌓는 게 잘 쌓아야 될 것 같은데, 맞지?
응.
이거 이거 일단 들고 갑시다.
하나 더 가져가서 쟤 딱 치지 않을까?
네, 일단 들고 갑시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은색 상자네. 오, 야, 너 왜 이렇게 잘 잡냐?
은색 상자에는 왠지 더 좋은 게 들어있지 않을까? <laughs>
뭐가 탑으로 쓰이는지도 모르겠다, 야.
그러니까 일단 뭐 그냥 뭐 차곡차곡 옮기죠.
응. 그치?
그런 방법밖에 없지 않을까요? 아, 오, 저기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얘가 좀 잡기 어려울 것 같다.
야, 진짜 한두 개밖에 못 뽑겠다.
얘가 어려울 것 같아.
서서?
오,
그래도 걸렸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오, 아!
나이스. 아, 저기 올라갔으면 좀 더 좋긴 한데.
하나 더 가져가봐. 얘 가져가봐. 가시 땡땡이.
아, 다시?
응. 가져가.
그럴까?
응.
알았습니다. 두요니 말대로.
좋아, 안 건드리게. 안 건드리게라고 했는데.
아, 죄송합니다.
됐다.
나이스 끼었어요. 아,
에이.
이게 좀 랩이 좀 약간 많이 했는지.
응. 그렇네.
아,
그래.
안돼, 안돼, 안돼.
딴 거, 딴 거, 딴 거.
아, 딴 거 해야겠는데?
그래. 영 안 되면.
이 네모난 큰 박스들이 힘들 것 같지 않아.
응.
안 돼, 제발요, 걸려주세요.
아이고.
이거 구석으로 좀.
은색.
쟤를 뽑으려고, 나중에.
아. 그래, 그래.
일단, 위치 나왔다.
오, 이제 세웠다.
이런 식으로 해서 탑을 쌓아야 되는데, 탑 쌓는데 잘 쌓아도 한 2만원 들어갈 것 같은데.
그치.
이쪽으로.
아, 내리막 탁, 탁.
오, 요거를
응, 걔 빼.
건드리는 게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 아! <clears throat> 일단 다른 거 하나 가져가 봅시다.
에이,
어떻게 될지 모르죠.
될까?
아마 옆으로 바로 옆에 빈 공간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얘를 좀 세워서 잡기 좋을 각, 아, 잡기 좋을 각으로 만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 그치?
음, 음. 코스염 공주다.
아,
들어라. 아이고.
일단 10,000원.
뭐 다 썼네 벌써?
그쵸. 그래도 안에 있는 게 좋은 인형일 가능성이 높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투자는 감안하고 할게요. 잘 들어갔네.
오,
이렇게 들어가면 들어주나? 오.
들어주네.
아! 아!
아이고, 써줬어야 됐는데.
그러게.
까비.
죽여도 들어있을까? 들어있겠지?
몰라?
으쩌! 아하. 이거부터 옮길까?
그거 뽑으려고 했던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이거 뽑으려고 그랬는데. 좀 잡기 쉽게 생겼잖아, 요런 애들이. 요런 애들, 엄마? 요런 애들은 이제 뽑으려고 했는데. 아!
좀 앞쪽으로 와서 잡아.
그러니까 논위치 걸리면 애매하거든요.
앞으로 좀 더 앞으로 와서 잡아.
좀 왔어.
거의 보이지도 않는데?
오! 큰일 났네.
건이가 못하는 걸 수도 있어.
아, 다시 잡을까, 얘?
그래?
아, 근데 이건 탑으로 있어. 아, 아니야. 일단 한번 다시 잡아봅시다. 조금 높은 것 같으니까.
응.
그래.
응.
아, 이게 좀 더 낫다.
그래, 그래.
아, 이제 뭐 하나 잘 올라가면.
응.
자, 6번 남았고요. 얘를 좀, 아, 나 해볼래?
나도 해볼래.
아, 그래.
응.
두요니 한번 해봐. 두요니가 한번 해봅니다.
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뽑기 강자. 어허. 아흐.
에이, 요거 한 번만.
예, 땡땡이.
응. 내가 한번 들어볼게.
땡땡이 두요니가 한번 해본대요. 오, 잘 들어갔. 오, 걸렸어요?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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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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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올렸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나올 수 있나? 뽑을 수 있을까? 뒤집기 하면?
해볼게.
끌어당기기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뒤집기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랩에 걸리면 또, 아, 오, 될 것 같기도 하고 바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근데 여기 놔둘 순 없어.
그치?
네, 일단 잡아서 뭐 어떻게 조정을 하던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 걸려.
끌어당겨볼까?
끌어당기기도 애매하고. 근데 한번 해봐, 끌어당기기.
끌어당겨도 되겠나, 이거. 너무 상자가 커가지고.
좀 더 왼쪽으로 가서 해야 될 것 같아. 타고 내려가니까.
어, 잡았다.
그렇지. 잡았는데, 아, 하나만 걸린 거 아니야? 아하. 아, 좀 애매하잖아.
다시, 다시.
더 최대한 뒤로 가서 뒤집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네. 헐,
뒤집기를 하거나 옆으로 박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아싸리. 오, 잘 들어갔는데 이거는 좀 위치 바뀌면서 이제 자, 3만원대거든요.
잘 들어갔다.
이게 이제 딱.
찌네. 아, 뭐야, 끝났어? 나 아직
요거 잘 잡아가지고
진짜 완전 딱 잘 잡으면 갈 수도 있을 것 같지 않아?
탑 완성될 것 같은데 요것만 박아 놓거나, 잘 잡아, 그렇죠.
이렇게.
네, 잘 집기 위치는 괜찮고요.
쭉. 그렇지.
아, 어떡해.
<laughs> 엄청 웃긴.
<laughs> 어떡해.
이게 뭐야. 해봐. 그렇게 해봐. 그게 최고인 것 같아.
이렇게.
잡아서 이제 뒤집는, 아.
야, 넌 눈이치다.
잠깐만. 잘, 자. 살짝 밀고. 오, 누르긴 안 되겠지?
아니야, 누르기 안 돼. 잠깐만, 너무 누르기다.
시간.
시간차가 없어.
갑자기 왜 딴 거?
시간차가 없어서.
아, 얘는 안 되고요.
밀기, 밀기.
아, 밀기로 집게로. 오, 과연? 밀어라! <laughs>
조금만 더 옆으로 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회오리치기 안 되겠지?
몰라. 회오리치 좀 약간 불안해서요. 오, 나이스!
대박, 대박.
됐다.
나이스!
나이스! 오, 잘 뽑는데.
나 잘했다. 야, 봤어?
회오리 잘했어.
회오리치기를 뽑았다. 대박, 대박. 뭔지 궁금하다.
이거, 그거, 아니면 요 밑에 있는 거 치워버려.
이거?
요 밑에 있는 거 치우고 은색을 꺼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오, 오, 됐어.
아하.
아, 이거 될 것 같아. 이거 랩 많은 부분 있지, 왼쪽에.
이거?
여기 보이면 랩 많은 부분 있거든요.
여기? 네.
이쪽을 걸리게끔 잡아주세요.
카메라 안 흔들리게 잘 잡아주세요.
아, 네네네. 저기 걸리면 왠지 들릴 것 같아.
좀 들렸다.
너무 두껍게 들어갔어. 아, 너무 얇게 들어갔어. 조금 두껍게.
알았어요. 내가 뽑았잖아.
네네네. 두현이가 잘 했어요. 그렇지. 그런 식으로. 걸리는 거지. 어이? 뭐야, 이거?
걸렸다, 걸렸다. 이거 걸렸다.
오, 뭐야, 이거? 됐어? 하나 더?
오!
오.
근데 좀 안 좋은 곳으로 가는데?
이상한데, 탑이? <laughs> 한번 뒤집어 볼까?
될라나?
이걸 요상한 탑에서 뽑는가? 진짜? 되나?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이게 더 탑이 더 좋아지지 않았어, 근데?
이거는 괜찮을라나? 좋은 탑이 될까도 모르겠어요. 일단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잘 들어갔나? 이거는 흘릴 것 같고요.
야, 이게 엄청 무거운데?
아니면 얘 박스를 건드려도 돼. 요 박스를.
이거? 이거?
아니, 그 말고 뒤에 있는 박스요.
아, 이거?
걔는 잡을 수 있잖아요.
그치.
아니면 얘도 되긴 될 것 같아. 오, 잘 들어갔다.
잘 잡았다.
근데 여기 논누 위치일 거예요, 아마.
앞으로 오면 되잖아.
네, 논누 위치에서 앞으로 하면 되니까.
맞다.
네. 여기서 이제 논누 위치를 벗어나는 위치에서 잡아주는 게 좋겠죠?
응. 아, 너무 크게 들어갔어.
한 번 남았어요, 걔는. 한 번 남았고요. 잘 잡아, 잘 잡아.
내가 간다. 간다.
준이, 가자.
제발.
아, 일단 들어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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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아, 잘 들었는데. 아, 헤이, 까비.
이, 한번 확인해 볼래?
어? 이거?
응.
아니, 꼭 확인하자.
아, 그래?
어차피, 네.
너가 할 거야? 우리 6번 6번 나눌래?
내가 해볼게. 싫은데?
아씨. <laughs> 아이씨 나왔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요거 일단 먼저 하고.
얘가 낫겠다.
여기.
아니야, 들어줄 수도 있어.
응.
아이고, 아이고, 쏠 뻔했다.
요 벽에, 여기 잡아야지.
응. 이쪽?
이쪽 벽.
돌면서, 그렇죠.
잡았다, 잡았다.
잘 들어갔는데, 오, 이거 완전 잘 들어갔는데? 흘리지 말고, 제발요.
야, 호나, 이거 앞에 들어야겠다. 아닌가? 뒤 들으면 100% 탑 될 것 같은데.
이거 탑으로 써야 될 것 같은데?
거기 해봐. 아, 그런가?
네.
얘 냅두고 가져가자.
네, 나른 거, 요거 은색 색깔 있잖아요.
응.
왠지 은색은 좋은 게 들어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러지 말. 아, 9번 남았어요, 기회는.
그런가?
헛! 회전하면서, 일단 꺼내줄 것 같긴 한데, 엄마야? <laughs> 너무, 너무 얇게 들어갔어.
꺼내준 건가?
내가.
얘네가 좀 어렵네.
이게 너무 바닥에 있으면 이제 회전을 예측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오케이.
응.
이 앞으로 오면 돼. 아, 뒤로 가지 마.
쟤 너무 뒤로 갔는데.
저기 분홍색 저 있잖아.
상자?
저 자주색 상자? 하여튼 저기 튕기면서 앞으로 오면 되는데.
응.
아, 다 들어갔다.
고고고고. 한 번만 튕겨라.
아, 정말. 6번 남았고요.
야, 비켜. 6번 남았잖아.
아, 칼 같네요.
당연히 칼 같아야지.
하나만 더 뽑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섰다, 상자가.
내가 해볼게.
아, 수전증. 죄송해요. 영상이 너무 흔들리네요.
얘 필요, 얘 버려.
왜? 걔 다른 얘는 못 들걸? 너무 커서.
그래. 이거 해볼까, 그럼?
그거? 해봐. 뒤집어봐. 뭐. 바뀌겠죠? 그렇죠. 탑은 좋아졌네요.
<laughs> 야, 제일 좋은 탑이네.
탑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
이제 나머지 설계로 뽑을 수 있을까? 아.
야, 두 개 붙여진 거 아니야?
에이, 뭔 아니야.
아, 붙어져 있는 거 아니냐고.
아, 랩 때문에 그럴 가능성도 없잖아 있지.
응. 야, 은색밖에 희망이 없다, 우리에겐. 그치?
마지막 희망이죠. 은색깔 박스.
어?
너뿐이다. 아, 왜 안 들리죠?
끝났다잉.
나 그만해.
응.
한 번만 더 할까? 누가 탑을 너무 잘 쌓아가지고 막판만 더 해보면 안 돼?
그런가?
네가 한번 해봐.
내가?
응.
그래. 나야 좋지.
뭐 하나 뽑아도 상관없지만 탑을 좀 잘 쌓았잖아요. 여기서 가면 조금 아쉽기 때문에 요 깜짝 박스 한번 들어봅시다.
응.
잘 들어가면 또 들릴 것 같거든요.
잘 들었다. 잘 들었다, 잘 들었다, 잘 들었다.
좋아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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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좋아요. 좋아요.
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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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laughs> 역시 역시.
이거 들어줘봐.
이거 살짝 눕혀가지고 조심해라.
어어?
그래. 위험할 거니까.
조용히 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 때문에 더 깜짝 놀랐어.
이거 잘, 어떻게 좀 해봐봐. 앞에서 끌어당기는 게 낫지 않아? 시간 보고요. 1초.
아, 한 번만 들어줘, 한 번만. 야, 더 좋아졌다.
오케이.
내가 뽑는다. 내가 뽑는다.
뽑으세요.
안 돼!
근데 탑이 좀 무섭다잉?
너 왜 이래?
조금 애매한데. 아니야, 무너지진 않을 것 같아. 탑 위치에 보니까. 아, 괜찮아, 괜찮아.
나 어떻게.
다시 한번 뒤집기. 다 들어가서. 하나, 집게 뒤에 하나 걸렸다. 집게 뒤에 하나 걸린다. 뭐 하는 거지? 뭐 하는 거죠? 위치 이상한데요?
기다려봐.
이상한데요?
아이, 아, 그건이 시끄러워, 옆에서.
아, 다 들어갔죠? 이거죠, 이거. 그렇지. 아, 이거 회원이 날리면 안 되나, 이거? 아, 이거 안 될 것 같긴 하다. 안 되겠네.
요리조리로 끌어당겨야 되나?
끌어당기려고?
오.
기다려봐.
와, 이거 좀 살짝 걸쳐 나갔거든요, 이거. 박스를 찍으면서 하려 했던 것 같은데, 피아노로.
어떻게 알았지?
느낌 뭐 딱 보면 알지 뭐.
약간 안정적으로 약간 이쪽.
아, 다시 뒤집게 하면 원위치 또 될 것 같은데, 뒤로 당겨져서. 그렇지. 내가 할게, 내가.
알았어.
처리를 잘 못하네, 두현이.
야, 지 하나도 못 뽑아놓고서.
이제 뽑을 거지.
그래.
어? 이상한 걸 뻔했어.
오, 됐다, 됐다, 됐다. 소리치면 안 되나.
잠깐만, 앞에 한번 잡아 살짝 끌게요.
끌당, 끌당.
이거 씨.
회오리 쳐버려봐.
알았어. 잠깐만 한번 날려볼게요. 회오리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아, 네!
회오리 안 돼, 회오리 안 돼.
<laughs> 기계 다 흔들린다, 야. 위로 해봐.
아하, 큰일 났다, 이거. 알았어, 알았어. 걸려? 걸리로 하려 해도.
그렇네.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애매하네. 아, 위치 왜 이렇게 애매해졌냐.
그러게. 거기는 100% 만들지. 걸릴 것 같은데, 그냥. 안 돼. 야, 더 빠졌다. 아, 나 회오리다, 이건 회오리.
오케이. 회오리 이거는 날라가겠죠, 회오리 하면?
어, 나 아까 내가 한 것처럼.
와, 뭐야?
한 번 더 밀어. 밀고,
어우. 잠깐만.
밀고 끌당해. 가지고 내려가게. 아, 치킨.
이야!
아, 나왔다. 야, 끝났다, 또 끝났다.
딱 그만할까?
어, 그만하자.
여기서? 네네네. 두 개. 아, 똑같은 큰 박스로 두 개 뽑았네? 한 개.
아, 그래? 똑같은 거네.
짠! 네, 코수염 박스. 먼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러분?
응.
첫 번째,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박스는 재료! 뭘까요? 두근두근 무슨 얘기 들어있을지? 네.
두근, 짜잔.
어? 아예 걔다. 그 이름 뭐지, 얘? 그, 포, 하이트 있어요. 나중에 이름은 또 제가 자막으로.
건이가 뭐 자막 넣어주겠죠, 뭐.
네, 요거 하나 나왔고요. 이번엔 요거.
내려갈게요. 재료. 장난 아니다. 무섭다잉.
짜잔.
짜잔. 오!
오, 자막 보자.
오, 잠깐만. 오! 어머, 귀엽다.
얼굴, 이게 정말 동전지갑이야.
엄청 크다, 근데. 헐, 대박.
동전지갑. 짜잔.
네, 잠만보 동전지갑.
넹.
이렇게 두 개 나왔네요. 아까 요 인형 한번 꺼내볼게요. 이렇게 오늘은 랜덤 박스에서 이렇게 두 개 뽑았습니다. 자, 뭐 더 하진 않고요.
넹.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랜덤 박스 뽑기였는데 뭐 재밌네요.
응.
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뿅. 끊으시오.